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구일 G1 여덟 시 뉴스입니다. 코로나십구 방역 체제가 사회적 거리두기에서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되면서 조금씩 일상을 되찾아가는 분위기입니다. 주말을 맞아 나들이 하는 시민들이 늘면서 지역 상경기도 서서히 살아나고 있는데요. 공공기관들도 지역 식당 이용에 앞장서며 외식업 활성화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최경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거리에 마스크를 쓴 시민들로 북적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한동안 한산했던 시내 중심거리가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한풀 꺾이고 최근 방역 지침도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된 탓입니다. 거리로 나오는 시민들이 늘면서 침체됐던 지역 상경기도 조금씩 살아나는 분위기입니다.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았던 외식업계는 지난 황금 연휴를 기점으로 손님이 늘었습니다.
지금은요, 그래도 많이 나아졌어요. 이번 연휴 때 너무 너무 나아지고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도 너무 걱정 마시고 조금씩 이렇게 거리 유지하고서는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택시와 시내버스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시민들도 부쩍 증가했습니다.
오월달 들어서 이 연휴도 끼고 해서 조금 길, 길에 사람들이 많이 나오니까 좀 나아졌죠. 오월 들어서 확실히 나아졌어요.
학교 입학식과 졸업식이 줄줄이 취소되면서 대목을 놓쳤던 화훼 농가는 어버이날 등 가정의 달을 맞아 모처럼 웃음꽃이 피었습니다.
춘천에서 오히려 주문하시는 분들 거는 거의 못 받을 정도로 외지 주문이 엄청 많았었어요.
공공기관들도 지역 식당 이용을 늘리며 외식 소비 활성화에 적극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강원경찰청 주차장 한켠에 자리 잡은 여러 대의 푸드트럭. 각종 축제가 취소돼 어려움을 겪고 있는 푸드트럭 청년 사업가들을 위해 마련한 특별한 외식입니다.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행사 다 취소됐을 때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너무 감사, 감사하죠. 앞으로 이런 행사들이 조금씩 더 많아졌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방역당국은 그러나 최근 이태원 클럽을 중심으로 지역사회 내 집단 감염 우려가 다시 높아짐에 따라 식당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생활 방역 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G1 News 최경식입니다.